몸에 막 이렇게 힘들게 안 하고. 두 번째는 누구나 다 오래 사시는 건 알잖아요. 한 칠십, 팔십 대에서 죽으면 되는데 요즘 백이십까지 다 사니까. 어차피 오래 사니까 뇌세포가 노화되니까 치매가 너무 많이 걸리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치매가 팔십에 오는 게 아니라 백 살에 오면 되는 거죠. 그럼 훨씬 더 낫잖아요. 안 걸리면 제일 좋지만. 그래서 그거를 만드는 사람, 그리고 이거예요. 마이크로바이옴을 개발하는 사람이 전 세계에서 그냥 세 가지만 가지고 있으면 게임 끝난다.
음,
근데 그 중에 하나만 있어도 대단한 건데 암웨이가 이걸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음.
다 있잖아요. 저희들 이것도 있고 치매 치료제도 있고 이것도 있고. 자, 그러면 왜 이게 중요하냐면 예전에는 사람들이 오래 살려고 건강하게 살려고 디엔에이 검사를 계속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계속했는데 알게 된 거예요. 왜?
음,
쌍둥이는 디엔에이가 백 퍼센트 똑같은데 그럼 똑같은 병에 걸려서 똑같이 죽어야 되는데 완전히 다르게 사는 거예요.
음,
디엔에이가 백 퍼센트 똑같은데.
음,
음.
그러면 디엔에이가 답이 아니네. 수십 년 동안 계속해서 디엔에이만 죽으라고 연구했는데 아닌 걸 알았어요.
음.
얘는 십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는다. 몸 건강에.
음,
음.
그럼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뭐냐 봤더니 얘인 거예요. 똥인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 서학들이 이걸 다 알아내고 난 다음에 이분이 바보가 아닌 이상 이거를 주목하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음,
여기에 답이 다 있구나. 쉽게 말하면 처칠이 그 독한 시가를 구십 몇 살까지 매일매일 주구장창 엄청나게 많이 피웠잖아요. 일반 담배도 아니고 시가를.
음,
그럼 그 사람은 누가 봐도 폐암으로 죽어야 돼.
음,
맞잖아요. 그 독한 담배를 계속 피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 죽을 때 폐암으로 안 죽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분은 태어날 때부터 똥 안에
음.
음,
폐암으로 죽을 확률이 일도 없는 사람이에요.
음,
음.
이 똥 안에서 아이큐까지 다.
네.
맞죠? 다 나타나는 거예요.
네. 저 지금 임신 칠 개월이라.
세상에 너무 축하해요.
음, 음,
얼굴에 살이 하나도 없어갖고 나는 진짜 어머 세상에 아가씨인 줄 알았는데 대박이다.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음.
파킨슨, 자폐 모든 게 다 어디에 달렸다? 네. 항생제가 출현하면서 전 세계에 없어진 병이 너무 많지만 항생제 덕분에, 항생제 때문에 항생제가 장 환경을 다 죽여놔가지고
네,
아.
약으로도 고칠 수 없는 이런 병들이 너무 많이 생긴 거예요.
음.
아니 약을 먹었으면 나아야 되는데 고혈압약은 죽을 때까지 먹으라는 거예요.
그렇죠.
고지혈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 다 크론병 이런 거 예전에는 없었던 병이거든요.
음. 그쵸, 그쵸.
이런 게 너무 많이 생긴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걸 고칠 수 있는 거는 유일한 거 하나, 똥인 거예요.
음,
장 환경을 바꾸면 바뀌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걸 지금 암웨이가 개발을 그 회사 에이치엠 파마라는 회사랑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원래도 암웨이가 유산균 유명했잖아요, 언니.
네, 그렇죠.
그래서 암웨이는 계속 찾았어. 이걸 알고 있었거든. 이걸 도대체 제대로 하는 회사가 어딘가 전 세계를 찾았는데 그게 한국에 있을 줄이야.
음, 음,
그래가지고 그 회사가 암웨이, 한국 암웨이 와서 브리핑을 한 거예요. 한 시간 딱 브리핑했거든, 그 대표가. 그래서 암웨이가 다 듣고는 뭐라고 했냐면 그분한테 한 시간 강의한 수업료를 강의료를 사천만 원을 보냈어요. 그리고 당분간 이 강의를 그 어떤 곳에 가서도 하지 마라.
음.
우리가 글로벌 암웨이랑 회의를 해야 되니까 당신 회사에 투자를 해야 될지 말지를 회의를 하고 다시 연락을 줄 테니까 잠시 잠깐만 기다려달라 그러고 한국 암웨이가 바로 회의 들어가가지고 오케이, 모든 걸 투자하겠다. 그래서 그에 대한 투자가 시작된 거예요. 그 금방 하신 그 똥검사가 차병원에 가서 한 백만 원이란 말입니다.
음.
그 에이치엠 파마 대표가 뭐라고 그랬냐면 자기들은 저기 차병원에서 검사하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한국 암웨이에서 오면 이십이만 원인데 이거는 백만 원이면 본인들은 똑같은 검사인데 훨씬 더 이익이 많이 남으니까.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이게 더 낫다고 해서 한국 암웨이도 처음에 이십이만 원이 아니라 검사비가 칠팔십만 원 정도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한국 암웨이 이런 거지. 그 가격이면 이건 승산 없다. 무조건 낮춰야 된다. 그래서 지효조 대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거 사람이 다 오 주 동안 석학들이 앉아서 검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가격이 이거보다 더 쌀 수가 있냐 그랬더니 한국 암웨이가 또 돈을 투자해요.
음.
싹 다 자동화로 돌리세요. 모든 기계를.
음.
그래서 엄청난 돈을 또 투자합니다. 이게 이 마이크로바이옴 키트가 이걸 사람들이 알아들을지 못 알아들을지도 확신하지 않는 상태에서 암웨이가 이제 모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해갖고 다 자동화 시스템으로 돌아가니까 이십이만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검사비가.
음. 음.
원래 같으면 백만 원이 넘어야 돼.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미국 어머니, 아니 미국 전 세계 미국 국책 사업으로 수십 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삼천 건밖에 못 모았는데 한국 암웨이가 얘기 들은 것처럼 삼 년 만에 지금 구만 건의 데이터를 모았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가 진행된 상태고 제가 어디에 다녀왔냐면 본사에 다녀왔습니다. 한국 암웨이 본사 아니고 그 에이치엠 파마 검사하는 그 회사에 갔더니 뭐가 있냐면 변기 센서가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똥을 보내셨잖아요. 근데 앞으로 삼 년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매일 아침 변기 안에서 똥을 누시잖아요.
음.
똥 누고 뚜껑을 덮는 거예요. 여기 보면 변기 뚜껑에 센서 붙어 있잖아요.
네.
이 센서가 향을, 향을 알아내. 그 똥 향을 보고 상태를 다 알아내.
음.
오늘 건강 상태를.
음.
그렇게 해서 핸드폰으로 건강 상태가 다 나오는 거예요.
음. 음.
대박이잖아요.
네.
공상과학 만화 연예에서 나오는 거죠.
네.
그거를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건 삼 년 안에 출시됩니다.
음.
그래서 이 가격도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집집마다 변기는 다 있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변기를 다 다시 설치해야 될 것도 아니고 비데로 나옵니다.
음.
그래서 비, 그 가격도 한국 가면 뭐라 그랬냐면 비데 가격에 맞춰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 또 머리가 아픈 거야. <laughs> 아니, 또 이걸 어떻게 이 엄청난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이걸 무슨 비데 가격에 맞춰?
음.
비데 가격에 맞추세요. 그래서 지금 계속 또 연구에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럼 이게 출시되면 게임 끝난 거예요. 지금은 물론 병원은 있어야 돼요. 내가 교통사고로 다치면 병원 가서 수술하고 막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지금까지는 치료의학이지만 앞으로는 무조건 예방의학입니다.
음.
매일매일 내 핸드폰으로 당신 오늘 건강 상태가 이렇다는 게 나타나는데 고지혈이 이렇게 될 것 같고 삼 년 뒤에 치매가 이렇게 될 것 같다고 데이터가 다 나오는데 너 어떻게 예방을 하냐.
음.
차방에 가서 똥검사를 하더라도 그럼 상태만 알려줄 거잖아요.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음.
치매 수치는 이렇고 고지혈 수치는 이렇고 고혈압 수치는 이렇습니다. 라고 나오지만 솔루션을 제공을 못한 말입니다. 못하잖아요. 근데 암웨이는 솔루션을 다 제공할 수 있죠.
음.
뉴트리라이트가 있잖아요. 구십 년대. 그래서 어? 치매가 올 것 같다? 그럼 먹어.
고지혈 것 같다? 이거.
음.
간이 안 좋네요? 이거. 지금 이거는 뭐냐면 건강 신호등이에요.
네.
시월 달에는 일단 파일럿만 먼저 할 거예요. 파일럿. 그리고 일월에 완전히 오픈돼서 출시됩니다. 그러면 건강검진 했던 어머님이 건강검진 하러 다니시잖아요. 일 년이든 이 년에 한 번씩.
음, 네.
그러면 그 모든 데이터를 제가 의사도 아니고 내가 약사도 아닌데 제가 그 데이터를 볼 수 있어요.
음,
이건 불법이거든요, 원래.
음, 음,
내가 의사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암웨이가 보건복지부하고 계속 얘기해가지고 우리가 빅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겼어요, 합법적으로.
음.
음,
음.
그래서 어머니도 의사도 아니고 리더님도 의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의 건강정보를 내가 인증번호 여섯 개만 넣으면 다 볼 수 있어. 어? 간 수치가 이렇네? 에이엘티가 어떻고 지피티가 어떻고 쭈쭈쭈 다 나와. 그러면 신호등으로 나와요.
네.
고, 고지혈, 고혈압 쭉쭉쭉쭉. 빨간색이 나오면 위험한 색이고 초록색이 나오면 건강한 거고.
음,
그리고 어디까지 나오냐면 제가 올해 오십 하나거든요.
음, 젊으시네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음,
아.
<laughs> 네, 내 친구들에 비해서 동년배에 비해서 일 점 이 배속으로 늙어가고 있습니다.
음,
음.
영 점 구 배속으로 늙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데이터로 다 나와요. 내가 어디를 보충해야 되고 어디가 남고 어디가 모자라는지 어디가 안 좋아질 건지를 싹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게 시작되는 거죠. 지금은 한국 암웨이 그 병검사만 해서 데이터가 삼만 건이지만 지금 십일월에는 일본 암웨이 출시되거든요. 그 마이크로바이옴 검사하는 게 일본 암웨이 출시되고 중국 암웨이 출시되고 미국 암웨이 출시되잖아요.
네.
그럼 데이터로 잘 알죠. 빅데이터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 건지 따라올 자가 없는 거예요.
음.
지금 저희 제품 중에 enzyme, 그 효소, 그것도 어떻게 만들어냈냐면 똥검사를 다 했잖아요.
네.
똥검사 한 사람 중에 똑같이 밥을 먹었는데 누구는 하루 종일 소화가 안 돼. 오후가 돼도 더부룩해. 그런데 누구는 돌아섰는데 배가 고픈 사람, 배가 고픈 사람들이 있잖아요. 젊었을 때 돌도 씹어 먹는다 하잖아요. 그래서 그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균을 다 보고 이런 이런 균이 있는 사람들이 소화력이 이렇게 좋구나.
음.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어낸 제품이 엔자임 바이오예요.
음. 음.
앞으로 모든 암웨이 뉴트리 제품, 뉴트라이트는 그렇게 만들 거예요.
음,
칼뮤티, 더블엑스 이런 거 싹 다. 왜냐하면 그 좋은 더블엑스를 먹었는데 누구는 백 퍼센트 효과를 다 몸에서 흡수를 하는데 누구는 삼십 퍼센트만 흡수하고 칠십 퍼센트는 변으로 다 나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이게 뭐지? 똑같은 팔만 팔천 원짜리를 먹었는데. 그래서 더블엑스를 먹었는데 백 퍼센트 흡수하는 사람들의 똥 검사를 다 해서 모아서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더블엑스를 만들면 누구나 다 흡수를 다 잘할 수 있게끔 만들 거예요.
음.
화장품도 그렇게 만들 거예요.
음.
그래서 엄청 발전할 거예요.
음.
그래서 세제 퐁퐁은 옛날 암웨이입니다. 코로나 전의 암웨이와 코로나 이후의 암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금 이마트가 더 커요? 쿠팡이 더 커요?
쿠팡이 더 크죠?
쿠팡이 훨씬 크죠?
네.
근데 어머니 내가 십 년 전에 이마트가 더 커요? 쿠팡이 더 커요? 물었으면 어디가 더 크다 할까요?
이마트.
이마트가 더 크죠?
그렇죠.
네.
완전히 달라지는 게임입니다.
음,
지금은 화이자하고 암웨이하고 얘기하면 백신 만든 회사, 당연히 화이자가 제약회사가 더 크겠죠. 그지만 십 년 뒤에 가면 예방의학 쪽으로는 암웨이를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빅데이터 때문에.
음,
그래서 암웨이는 전 세계 최대의 life coaching company가 된 거예요. 저는 암웨이 사업한 지 십육 년 됐거든요. 그때 제가 암웨이 강의장에 갔더니 뭐라고 하냐면 삼성은 앞으로 삼성전자가 아니고 삼성제약으로 유명해질 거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게 무슨 말이지?
음, 음, 음,
<laughs> 그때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근데 지금 삼 봐, 삼성바이오 주식 봐봐요. 그렇게 돼, 이렇게 될 줄 알았냐고.
음,
그것처럼 앞으로 암웨이가 이쪽 방향으로 완전히 틀었거든요.
음,
완전히. 왜? 구십 년 전에 유기농 씨앗을 가지고 있고 유기농 땅을 가지고 있고 이걸 그대로 유기농으로 만드는 전 세계 딱 유일한 회사가 암웨이거든요. 다른 모든 제약회사 합성이 이런 거 다 떠나서 여기밖에 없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완전히 틀었습니다. 그 세제 퐁퐁 이런 건 다 옵션입니다. 그냥 다 옵션 기본. 그래서 이쪽으로 완전히 틀었기 때문에 변화된 암웨이 비전을 다시 보셔야 돼요. 그 에이치엠 파마 대표 이름이 똥검사 보낸 그 대표는 암웨이 하시는 분도 아니에요. 아무 상관없는 분인데 그분이 답답해서 죽으려고 그래요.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걸 가지고 암웨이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소극적으로 암웨이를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음,
자기가 암웨이 하면 미친 듯이 나갈 거라는 거예요.
음,
이 대단한 걸 가지고 잠이 오냐는 거야. 그 사람이 안타까워해. 그분은 암웨이를 할 수 없거든요.
음.
우리랑 이렇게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십 년 독점 계약 돼 있다 했잖아요. 법적으로 딱 이십 년밖에 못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게 또 뭐, 그 뭐 특허 뭐 이런 거 그죠?
예.
어.
더 할 수 있었으면 우리가 더 했을 거예요.
그 십구 년도에 한 번 더 하면 되지 뭐야. 십구 년 됐을 때 한 번 더 하면 되지 뭐.
<laughs> 다시 한 번 더 할까요?
어.
그 지금 모든 제약회사든 씨제이든 종근당이든 에이치엠파마에 두드리고 있단 말입니다. 아니, 내가 두드린 거예요.
어. 어.
처음에 에이치엠파마가 다 갔었으니까 씨제이도 얘기하고 다 얘기했으니까.
못 알아들었겠네.
왜? 우리가 이런 회사를 만들었, 아, 이런 걸 만들었습니다.
음,
우리한테 투자를 좀 하십시오. 이랬는데 아무도 못 알아.
음, 음, 어,
암웨이만 알아들어. 그래서 씨제이 종근당 이런 데서 연락이 와도 에이치엠파마 대표가 이미 늦었습니다.
어,
그래서 뭔가를 원한다면 암웨이로 직접 이렇게 연락을 해서 자료를 받는 수밖에 없다.
음, 어, 음,
자기는 할 수가 없다는 거야. 왜? 우리랑 계약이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떤 회사도 이십 년 뒤에 따라오면 발벗고 따라와도 못 따라와요. 따라올 수가 없어요, 데이터를. 암웨이가 이거 처음 시작할 때 대한민국에서 만든 그 똥검사 건이 이천여 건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본사 그 보건복지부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천 건부터 시작하라 했어요.
음.
당신 일단 이천 건을 모아와라. 왜냐면 기준이 이천 건으로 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뭔가를 우리가 특허를 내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거지. 그럼 이미 우리는 사, 구만 건이거든요. 이십 년 뒤에 몇만 건, 수십, 수십만 건이 되겠죠?
음.
그걸 어떻게 모으냐고 일반 회사에.
음. 그러니까 그 뭐 들, 들어보니까 그렇더라.
따라올 수가 없어요.
에이치디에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그 후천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그 뭐라 했습니까? 뭐, 뭐 스펙트럼 이런 그런 것도 대변을 통해서 어, 장애인 그런 그런 장애 스펙트럼 이런 것도 어, 이게 변을 통해서 이게.
네네네. 네. 아, 예, 예.